제주도는 연간 2000mm 정도의 많은 비가 내리는 지역이지만 물이 쉽게 빠져드는 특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과거 제주도민들은 물을 구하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예전 제주 사람들은 물을 쉽게 구하기 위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대나무로 만든 바구니 물 구덕 안에 옹기 모양의 물 허벅을 넣고 등에 짊어매면서 힘든 환경 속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제주도가 많은 바람이 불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바람이 심한 제주도는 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다녔던 육지부와는 다르게 앞에 보이는 물 허벅과 물 구덕을 등에 짊어지어 물이 넘쳐흐르는 것을 방지했습니다. 조상 대대로 이어져 내려오던 물 허벅은 집집마다 상수도가 보급이 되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과거 제주도민들의 생명수 역할을 했던 용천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용천수는 땅속에 흐르는 지하수가 땅 틈새를 통해 다시 솟아오르는 물을 뜻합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과거 제주도민들이 물을 길러왔던 곳이 바로 용천수입니다. 용천수는 현재 660여 개 정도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용천수는 물을 구할 수 있는 장소나 이용 방법에 따라서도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어지는데요. 과거 제주도민들은 물을 쉽게 구하기 위해 용천수가 있는 해안가 주변에다가 마을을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앞 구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제주도는 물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주도 사람들은 물 부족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는 본격적으로 1960년대 상수도 시대가 개막이 되면서 물 부족 문제를 점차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1966년 6월경에 오른쪽 끝에 보이는 제주도 수자원 개발 구상도 그림을 바탕으로 10만 톤을 저수할 수 있는 용량을 지닌 어승생 저수지를 1971년 12월에 개발하게 됩니다. 이 저수지의 물이 제주도 마을마다 공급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제주도 물 부족 문제는 조금씩 해결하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지하수 개발 사업은 1970년대부터 시작이 되었고, 지하 땅속 깊숙이 뚫을 수 있는 고성능 착정기를 도입을 함으로 인해서 집집마다 지하수가 보내지게 되면서 물 부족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지하수는 제주도에서 생명수나 다름이 없는데요. 다양한 연구를 통해 제주 지하수가 세계적으로 가장 청정하고 깨끗한 우수한 수질을 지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한라산 국립공원 바로 아래 오염원이 전혀 없는 천연 그대로 잘 보존된 바로 이곳 제주 삼다수 공장 부지에서는 제주 지하수를 브랜드화하기 위한 먹는 샘물 개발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제주도의 생명수인 지하수가 일반 사기업에 의해 돈을 버는 목적으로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1995년 3월에 제주도 지방개발공사를 설립하였고, 제주도에서 만든 우리 제주개발공사만이 제주 지하수를 먹는 샘물로 상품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998년 제주 삼다수 공장이 준공이 되고 같은 해 2월 제주 삼다수가 처음으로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출시 3개월 만에 먹는 샘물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기도 하며 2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우리나라 국민들이 사랑하는 물로서 시장 점유율 1위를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벽면에 제주의 지층 구조가 보이시나요? 지상부터 지하 420m까지의 제주의 지층 구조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화산이 폭발하면서 수십 겹의 용암층들이 시루떡처럼 겹겹이 쌓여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주섬 전체가 거대한 천연 여과기 역할을 하는 이유는 바로 이곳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삼다수 공장은 한라산 국립공원 아래 오염원이 전혀 없는 천연 그대로 상태를 잘 보존하고 있는 청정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지하수를 이 6개의 취수공을 통해서 뽑아 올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제주 삼다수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바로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세요? 깨끗한 물이 시작되는 곳. 바로 하늘입니다. 제주의 맑고 풍부한 빗물이 땅속으로 스며들어 지하수로 만들어집니다. 천연 원시림을 가진 한라산 국립공원 1450m 부근에서 내린 빗물이 땅속으로 스며들면 50만 년 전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화산 암반층을 18여 년간 흘러내리며 맑고 깨끗한 지하수가 됩니다.
제주 삼다수는 자연의 물맛을 그대로 간직한 살아있는 화산 암반수입니다. 들리세요? 고요한 숲을 깨우는 생명의 맑은 소리. 제주도는 평균 2에서 3m 두께의 용암층과 퇴적층이 시루떡처럼 겹겹이 쌓인 지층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내린 빗물은 자연 정화력이 매우 우수한 화산송이와 같은 화산 암반층을 통과하면서 각종 미네랄 성분이 함유된 약 알칼리성의 부드럽고 깨끗한 물로 거듭납니다. 이 한 병의 물에 한라산 원시자연의 깨끗함이 담겨 있습니다. 한라산 국립공원 아래 오염원 없이 천연 그대로 잘 보존된 청정지역에 위치한 제주 삼다수 취수환경. 이러한 청정 환경에서 뽑아올린 자연 그대로의 화산 암반수는 최첨단 스마트 팩토리에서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삼다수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먹는 샘물 기업 최초로 먹는 물 수질 분석기관으로 지정되었으며 정밀한 수질 분석과 최고의 품질 관리를 통해 삼다수 제품의 신뢰도를 더욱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럼 지금 다음 구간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폭포수 구간은 2012년부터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물을 한 번도 갈아본 적이 없습니다. 현재까지도 물이 매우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아래 보이는 수코리아라 불리는 붉은색 화산송이 암석이 깨끗하게 불순물을 걸러주는 천연 필터 작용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화산송이 암석은 제주 삼다수 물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정면에 보이는 제주의 암석을 보시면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구멍을 기공이라고 하는데요. 제주도는 특히 이러한 기공이 많은 화산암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육지부와는 다르게 물이 쉽게 빠져드는 특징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상으로 제주물홍보관 온라인 랜선 투어 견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인 스마트 팩토리로 이동을 해서 최첨단 설비 시스템으로 삼다수를 제조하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